자, 칠 주차 시즌 구 칠 주차 주간 도전이 열렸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정크 정션 또는 네오 틸티드에서 상자 살펴보기, 여러 명명된 장소에서 탄약 상자 살펴보기, 소음기 장착 무기로 처치, 탈 것을 탄 상태에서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해 피해주기, 삼 단계 중 일 단계 단일 매치에서 더블록 및 루트레이크 방문, 단일 매치에서 상자 자동 판매기 모닥불 살펴보기, 오 미터 이하의 거리에서 적 처치. 이렇게 총 일곱 개네요. 음, 뭐 크게 공략이 필요한 건 없고 그냥 노가다가 필요한 거네요. 노가다가. 자, 그러면 미션을 깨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세 개, 네 개, 보자. 다섯 개, 으아, 여섯 개. 어허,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요. 녹아내린 터널이라. 녹아내린 터널? 녹아내린 터널? 녹털. 녹터. 그거 어딜까요? 녹아내린 터널? 마지막 끝! 정크 정션 또는 네오 틸티드에서 상자 살펴보기 끝.
나만 믿어. 내가 찾을 수 있어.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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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 터널이라. 자, 단일 매치에서 상자 모닥불 살펴보기 두 번째 깼고. 뭐야? 단일 매치에서 모닥불이니까 세 판에 걸쳐서 해야죠. 세 판에 걸쳐서. 세 판에 걸쳐서 깨야죠. 한 판에 다 안 깨져요. 단일 매치니까. 루트레이크, 루트레이크, 루트레이크 방문 완료. 아, 칠 주차 단일 매치에서 페이탈 필드와 네오 틸티드. 네오 틸티드를 먼저 가죠. 네오 틸티드를 먼저 갔다가 바로 페탈로 갈게요. 페탈. 건물 하나만 털고 가야겠다. 뭐죠? 네오 틸티드 왔는데 왜 안 깨지지? 페탈을 먼저 방문했어야 되나? 개떡 같은 경우가? 이것도 순서가 있어?
모르겠어요. 일단 카페에도 글을 올려놨는데 혹시 나랑 같은 증상이 다른 사람들도 있다 그러면 버그죠. 버그가 확실해지는데 아직 아무도 얘기가 없네요. 내가 문, 글은 올려놨는데 카페에다가. 아, 이거 에반데 이거? 이러면 좀 에바야 에바. 그러니까요. 일단 둘은 확실히 안 돼. 그럼 이제 그거 그거 파랑공님이 얘기했던 그거일 가능성이 높죠. 필드에 있는 모닥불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설치를 해야 되는. 근데 씨, 그게 나와야지 뭐. 모닥불이야. 페타를 먼저 가야 되나 보네. 와, 이것도 순서가 있었어? 됐다. 자, 테스트. 테스트. 아, 오케이, 맞네요. 우리, 우리 예상했던 대로 본인 함정, 함정으로 설치하는 모닥불 설치하셔야 돼요. 함정 모닥불. 그럼 나는 이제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자판기, 저, 자판기예요. 자, 본인이 직접 설치하는 모닥불이에요. 필드 드랍 모닥불로 하셔야 되네요. 그러니까. 그런데 님들 지금, 지금 와서 문제가 자판기가 없다. 나 지금 큰일 났다. 나 이거 자판기 못 먹으면 여기서 또 광탈인데? 나 자판기 못 먹으면 안 되는데? 자, 루트레이크 가보자. 루트에는 제발 모닥, 저 자판기가 있어야 될 텐데.
아, 망했다. 이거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다. 진짜. 진짜 망했어. 없어 없어. 진짜 망했어. 폴라피, 폴라피크에 아마 있을 수도 있으니까 희망을 걸어봅시다. 폴라피크 여기에 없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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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폴라피크가 폴라피크가 마지막 희망이다. 어허, 그게 없다. 자제.
좋아. 넌 이제 날 팔로우한다. Follow, follow me.
폴라피크에 제발. 여기 여기 앞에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앞에 제발 그게 있어야 한다. 제발. 아, 씨. 하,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지금 자판기 있을 만한 데가 해피햄릿인데. 그나마 있을 만한 데가 해피햄릿인데 한번 가볼까요? 이거 없으면 그냥 광탈합니다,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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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깼다! 단일 매치에서 스노비쇼 및 메가몰이잖아요. 스노비쇼를 먼저 가야 돼요. 스노비쇼 및 메가몰이니까 스노비쇼를 먼저 가고 메가몰을 가야 깨져요. 반대로 가니까 안 깨지더라고. 소유요금 무제욕이고 뭐라? 뭐라? 와, 겁나 멀어 스노비. 스노비에 가서 죽은 다음에 살아나서 메가몰로 가면 되겠네. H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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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ver. 어차피 탄 상태로 지금 공격할 수 있는 탈 것은 hover랑 쿼드밖에 없으니까. 맞아요. 아, 네오 먼저 가고 페이탈, 아, 페이탈이 먼저예요. 페이탈 먼저 가고 네오로 가야 돼요. 제가 반대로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페이탈 먼저 가고 네오로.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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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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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잘 있어. 안녕. 난 너한테 죽을라 했는데 네가 날 못 죽였구나. 어? 친구 같이 가. 나를 죽여줄 사람이 없군. 내가 죽여, 죽어야지 그냥. 아! 메가몰로? 어? 그거 안 깨, 그건 안 깨지지도 않을 건데. 유인 포탑? 뭐 그러면 그러면 더 꿀이지. 유인 포탑이면. 아, 근데 유인 포탑이 오히려 어려울 수 있어. 유인 포탑이 오히려 탈, 오히려 hover, hover 같은 게 더 나을 수도.
메가몰. 이제 메가몰을 간 다음에 이거 깨고 소음기 장착 무기를 하나 구해와야겠네. 일단 지금 여기서 깰 수 있는 오 미터 이하의, 이하의 거리의 적처치랑 소음기 장착 무기 이거, 이거 먼저 깨죠. 나머지 두 개는 금방 깰 수 있으니까. 그럼 될 것 같아요. 소음기로 처치 일 킬. 소음기 처치 일 킬 했습니다. 장멈생님 어서오세요. 닉네임이 조금 이상하네. 아, 자, 소음기 이 킬만 더 해봅시다. 소음기, 소음기. 저건 어디 있냐? 저건 어디 있나? 이 킬. 이 킬에 오 미터는 깼고, 한번 일 킬만 더 하면 깨집니다. 삼 킬 끝났죠? 우와. 우와! 어, 아하, 아하, 아하. 됐다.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됐다. 깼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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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 깼습니다. 야, 죽어, 이씨. 네. 탄약, 탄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주간 도전 어디 있냐? 탄약 상자 하나만 먹으면 돼. 여기 있겠지. 야, 없어? 젠장 아닌데? 여기 있다.
끝! 네. 자, 이렇게 주간도전 칠 주차 다 완료했고요. 조금 조금 번거로운 것들이 있긴 했는데 뭐 무난하게 깨긴 깼네요. 열 시에 나왔으니까 한 시간 오 분 걸렸네. 한 시간 오 분? 대, 대략? 아, 이런 번거로운 것들 좀 안 냈으면 좋겠는데. 막 여러 매치에서 뭐 살펴봐라, 일곱 번씩 해라, 그런 거 너무 귀찮아요. 일단 이렇게 해서 칠 주차, 칠 주차 도전은 다 완료됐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